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한화솔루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한화솔루션 오늘 약세 흐름을 보여주는 가운데 오후 들어서 갑자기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에 에, 급락이 나오는 이유, 어, 향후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하는데요. 자, 오늘 한화솔루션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제이엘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최근에 이 한화솔루션, 어, 점차 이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수급도 괜찮아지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뭐 특히 미국에 있는 태양광주들도 많이 올라감에 따라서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에서 오늘 급락이 나왔습니다. 어, 일단은 오늘 급락이 나온 이유는 이제 첫 번째는 시장이 급락이 나와서 이제 그런 이유가 있고요. 어, 그리고 나서 오후에 갑자기 이제 급락이 나오죠. 그래서 그때가 이제 삼만 천 원대였는데, 어, 지금 그 이후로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쭉 빠지는 이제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빠지는 이유는, 어, 실적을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래요. 어, 실적이 나왔는데 영업손실 칠십사억 적자 전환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어, 적자 전환 소식으로 인해서 급락이 나온 거죠. 어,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어, 지금 이 원래 이 종목이 삼 분기에 실적이 안 좋을 거다라고 이미 얘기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시장에는 이미 삼 분기에, 어, 마이너스 천오백오십억 원의 적자를 기록을 할 것이다 라고 이미 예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적자가 칠십사억 나왔으면은 이거 좋게 나온 거 아닙니까? 예, 좋게 나온 거거든요. 그런데 어이없게 주가가 빠지는 이제 그런 상황이 이제 연출이 된 거예요. 그래서 좀 다소 이해가 안 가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이 종목이 이제 이땐가 그럴 거예요. 아마 요때 회사에서 얘기를 했어요. 어, 삼 분기 실적 안 좋다라는 거를 미리 얘기를 했고, 시장 예상치도 안 좋을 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상을 했어요. 그래서 주가가 그걸 감안을 해서 급락이 나왔던 건데, 예상대로 실적은 안 좋게 나왔는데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생각보다, 어, 그 영업 적자 폭이 그렇게 예, 높지가 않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호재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 보면 실적 발표한 다음에 잠깐 이렇게 쭉 올라갔죠. 그래서 어, 여기서는 이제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어, 적자가 많이 줄었네. 우리가 예상한 것보다 적자가 덜 나왔네. 올라가야지 했는데 쭉 빠진 거죠. 그래서 어, 아마도 시장이 급락이 나오고 있고 오늘 그 기관 외국인들이 대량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그 매도하는 게 안 그래도 계속해서 매도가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잠깐 올라온 틈을 타서 매도 물량이 더 크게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빠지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조금은 과하게 빠지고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이때 당시 어, 실적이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해서 빠진 저, 저점이 여기이기 때문에 이 이하로는 빠지지 않을 걸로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지만은 이때도 어, 마찬가지고 요때도 그렇고 이 종목이 이렇게 급락이 나오면은 일단은 일주일 정도는 움직임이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이때도 급락이 나오고 한 일주일 지나니까 하락이 멈추고 그제서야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을 하죠. 이때도 일주일 동안 하락이 나오고 나서 하락이 멈췄는데 추가 하락이 나오고 어, 점진적으로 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는데, 점진적으로 올라온다 하더라도 요 기간만 하더라도 거의 두 달입니다. 음, 그래서 어, 지금으로서는 뭐, 어, 요 이하까지 빠질 가능성은 없어 보이는데, 문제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어, 그런데 지금 당장 시장이 급락이 나오고 있고, 만약에 뭐 오늘, 어, 미국장에서 별일이 없고 시장이 막 올라가면은 어, 요새 시장이 워낙 좋기 때문에 또 막 급등하면서 종목들이 많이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러한 흐름을 보여주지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장의 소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태양광 관련된 종목이 다른 쪽도 있죠. 음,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이 지금 가장 추이가 좋은데, 어차피 같은 태양광 관점으로 보면은 좋은 종목이 낫기 때문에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이나 좀 같은 이제 대형주 쪽에 속하는 오씨아이 홀딩스 쪽이 태양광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런 종목이 낫고요. 뭐 굳이 태양광이 아니라면은 이제 요새 이제 뭐 반도체주들이 많이 빠지는 이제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어서 굉장히 그간 좋게 본 이런 반도체주들도 어 주가가 많이 빠져서 저가 메리트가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오히려 이제 시장이 반등이 나오면 반드시 그쪽이 오르게 돼 있거든요. 오늘 당장 보더라도 시장이 오 퍼센트 넘게 빠지고 나서 올라올 때 뭐가 제일 많이 올라오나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가장 먼저 올라오죠. 그래서 이거는 뻔한 거예요. 반도체주가 올라온다라는 게 예, 뻔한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한화솔루션은 움직임이 없을 텐데 뭐 다른 쪽은 움직임이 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시장이 급락한 날에 아, 종목을 바꾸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다. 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화솔루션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캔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켐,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